어, 안녕하세요. 우주거미입니다. 오늘은 어법 문제 학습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법 문제는 수능에서는 한 문제 출제되는데 뭐 이 점일 때도 있고 삼 점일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큰 비중이라고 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학교 내신 시험에서는 이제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이 어법에 대한 학습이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 문장의 정확한 해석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왜냐? 최근에 어법 문제는 문장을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는지 여부와 그 다음에 지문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지 여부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어쩜, 어떤 문제가 일단 출제가 되는지 하고 이게 왜 중요한지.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동사와 준동사의 구별입니다. 자, 그럼 이 동사와 준동사의 구별이라고 했을 때 이게 왜 중요하냐? 동사는 문장에서 서술어로 쓰입니다. 그죠? 서술어로 쓰인다는 얘기는 뭔, 어, 서술어로 쓰인다는 얘기는 뭔가 하면 사실 이 문장을 지배하는 게 동사입니다. 동사에 따라서 문장의 형태가 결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서술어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이제 그 문장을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가 서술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동사 출신의 밑줄이 그어져 있으면 일단 요걸 먼저 확인합니다. 서술인지 여부를 먼저 확인해 주십니다. 자, 그럼 만약에 서술어라고 판단이 되었다. 서술어라고 판단이 되는 경우에는 뭘 확인하는가 하면은 첫 번째로는 앞쪽에 주어를 확인하는데 주어가 길면은 거의 단수 복수 물어보는 문제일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주어가 길거나 짧거나 관계없이 물어볼 수 있는 문제가 능동수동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문장의 서술어가 아닌 경우에는 이제 준동사겠죠. 그죠? 준동사면은 부정사, 동명사, 분사란 얘기인데 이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능동수동 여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수일치입니다. 수일치에서 가장 중요한 것도 역시 주어와 서술어의 수일치입니다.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문장에서 제일 중요한 게 주서와 주어와 서술어라고 말씀을 드렸죠. 주어가 서술했다. 그래서 이게 가장 많이 나오는데 어, 여, 우리 말과 다르게 영어에서는 대명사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명사와 대명사의 수일치 문제도 자주 출제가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때는 여러분들이 뭘 생각하셔야 되는가 하면은 대명사가 지시하는 대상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됩니다.
이걸 파악해야지 대명사 문제를 이제 해결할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수량형용사 명사의 수일치는 뭐 최근에는 이제 거의 출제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뻔하게 보이거든요. 바로 앞뒤에서 셀 수 있는 명사냐 셀 수 없는 명사에 따라서 뭐 many냐 much냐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 너무 뻔하게 보이기 때문에 어법 문제에서 이제 거의 출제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능동태와 수동태를 구별하는 문제인데 요건 이제 크게 세 가지 형태가 가장 많이 나옵니다. 첫 번째가 주어와 서술어에서 능동, 수동 구별 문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분사 구문에서 능동, 수동 구별 문제. 세 번째는 목적어와 목적 보어에서의 능동, 수동 구별 문제. 어, 분사 구문에서 능동, 수동 구별 문제는 어, 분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파악하시면 되겠고요. 오형식 구조에서 목적어와 목적 보어의 능동, 수동 관계는 예, 목적어가 목적 보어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행위를 하느냐 또는 당하느냐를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로 나오는 문제는 접속사와 관계사와 의문사의 구별 문제입니다. 자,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은 전부 다 한 문장에서 나오는 거고요. 요건 이 접속사, 관계사, 의문사는 문장의 연결 구조를 나타내는 겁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문장과 문장을 연결할 때 연결한 요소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접속사, 관계사, 의문사가 등장했다는 얘기는 문장의 서술어가 몇 개다. 접속사가 한 개 등장하면은 문장의 서술어가 두 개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접속사가 두 개 등장하면은 문장의 서술어가 두 개가 되겠죠. 그래서 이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 그 다음에 관계사, 의문사에서 여러분들이 마이너스 빼기 일을 하시면은 이게 뭐가 되는가 하면은 서술어의 숫자, 어, 서술어의 숫자가 됩니다. 그죠? 접속사가 하나 있으면은 서술어가, 아, 접속사가 하나가 있으면은, 잘못 적었네요, 제가. 음, 자, 서술에서 마이너스 일을 하면 접속사, 관계사, 의문사의 숫자가 되는 거죠. 그죠? 거꾸로 적었습니다. 어, 저, 서, 서술어가 두 개이면은 이 빼기 일을 하면은 접속사, 관계사, 의문사가 하나가 나와야 되겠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셔야 될 건 뭔가 하면은 영어에서 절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이 각각에 따라서 어떤 게 나와야 되는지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뒤에 나오는 구조가 완전한 구조인지 불완전한 구조인지 요걸 판단하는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많이 나오는 문제는 선행사와 분리되어 있는 관계사 문제입니다. 자, 그럼 이건 이제 크게 두 가지 요소로 구별하십시오. 이게 명사 자리냐, 형용사 자리냐, 부사 자리냐, 그리고 뒤에 나오는 형태가 완전한 형태냐, 불완전한 형태냐. 이 크게 두 가지를 먼저 확인을 하시고 선행사와 뭐 분리된 관계사 문제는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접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 형용사와 부사를 구별한다는데, 자, 요건 일단 뭘 보시는가 하면 여러분들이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거나 명사를 보충 설명합니다. 보충 설명하는 경우 우리가 보어라고 하죠. 반면에 부사는 명사를 제외한 형용사, 부사, 동사 또는 절 전체를 수식을 합니다. 근데 이 경우에 이형식 구조와 오형식 구조에 유의하시는데 아무래도 이형식보다는 오형식이 조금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형식에서 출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형식 동사와 그 다음에 오형식 동사를 정확하게 이해해 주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자, 병렬 구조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병렬 구조입니다. 병렬 구조는 이론은 되게 간단합니다. 어, and but or, 그 다음에 as then 이런 게 나왔을 때 등위 접속사 뒤에서는 이제 뭘 조심하시는가 하면 여러분들이 밑줄 그어진 부분에서 동사의 형태에 조심하십시오. 어, 등위 접속사는 어, 앞쪽에 동사의 과거형, 뭐 to부정사, ing 이런 게 나오고 and가 세 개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밑줄을 그어 놓거든요. 그러면 이게 어디에와 연결되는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 여러분들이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비교급 as와 than 뒤에 밑줄이 있는 경우에는 비교 대상을 파악합니다. 비교 대상을 파악해서 비교 대상이 단수인지 복수인지 여부를 파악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대명사와 대동사인데 요건 합쳐서 대형태라고 보통 부릅니다. 자, 그런데 이 경우에는 사실 이게 우리말에서는 그렇게 발달되어 있지 않거든요. 잘 안 씁니다. 대명사 잘 안 쓰고 대, 뭐 대동사도 거의 없죠. 그런데 영어에서는 이게 굉장히 발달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제일 먼저 하는 할 게 뭔가 하면 대명사의 경우에는 지시 대상을 정확하게 확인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단수인지 복수인지를 확인하고요. 만약에 대명사가 목, 목적어인 경우에는 목적격과 재귀대명사를 구별해야 됩니다. 이때 어, 주어와 서술어가 동일하면은 재귀대명사입니다. 주어와 서술어가 동일한 대상이면 이때는 뭘 써야 되는가 하면 재귀대명사를 써야만 합니다. 요것도 이제 자주 출제가 됩니다. 목적격인 경우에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비교 구문에서는 뭘 확인하시는가 하면 대, 이제 대명사의 경우에 앞에 나온 비교 대상이 단수이면 that을 쓰고 복수면 those를 써야 합니다. 그래서 요 대명사 구별하고 그 다음에 앞쪽에 나오는 동사 와 이제 형태를 같이 하는 대동사의 구별인데, 이것도 이제 조금 더 어렵게 출제되는 경향이 있, 그 어렵게 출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실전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자, 일단은 이 어법 문제의 기본적인 원칙은 뭔가 하면 여러분들이 해석을 정확하게 할 수 있는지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게 되는 겁니다. 문장에서 서술을 확인할 수 있는지. 문장에서 서술을 확인해야 우리가 해석을 정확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 우리말에서는 엄격하게 구별하진 않지만 영어에서는 엄격하게 구별하기 때문에 수일치와 그 다음에 능동수동 구별하는 문제가 나오는 거고, 그 다음 문장 하나가 끝나고 난 다음에 문장 두 개를 연결시키는 구조에서 접속사, 관계사, 의문사가 출제되는 거고요. 수식어 부분에서 명사를 수식하거나 보충 설명하는 경우에는 형용사를 써야 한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부사를 사용한다. 그리고 우리말과 다르게 이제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 병렬 구조, 그리고 대명사와 대동사 이런 부분들. 하나의 언어를 학습함에 있어서 주, 어, 주의해야 될 부분은 뭔가 이제 우리말과 다른 부분에 여러분들이 유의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런 부분을 집중적으로 물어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요렇게 일곱 가지 포인트에 중점을 두고 이제 어법 문제를 학습할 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좀 더 자세한 건 제가 실전 어법 문제를 풀이하면서 이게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어, 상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일단 간단하게 먼저 여러분들이 아, 이런 문제 출제되는구나 정도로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주거미였고 너무 짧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 부분은 그냥 개요입니다. 어, 제가 어떤 골격만 보여드리는 거고 어, 실제 문제풀이에서 어, 적용을 여러분들이 시키면서 이제 연습을 하셔야 되겠죠. 그러면서 거기에서 지난번에 제가 설명드렸던 영어 지문 학습 방법과 함께 이제 어, 연습하시면 아마 많은 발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실전 문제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우주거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